여러분, 히비키 삼십 년입니다. 와, 히비키 삼십 년 안에 따단. 와, 판교 근처 당근 주류마켓을 왔습니다. 또 촬영이 될지는 안 될지 모르겠지만 또 구경 한번 하러 가시죠. 네, 당근 주류마켓 어, 여쭤보겠습니다. 촬영을. 안녕하세요. 구경 좀 해도 되나요? 혹시 죄송한데 저 유튜브 올리는데 저 촬영 가능하나요?
지금 근데 가게가 이- 이래가지고.
어, 위스키만 찍으려고. 아, 감사합니다. 촬영 딱 받았습니다. 오, 여긴 작은데 알찬 게 많네요. 라가블린 디 이공이. 오, 롱로 피티드가 있네요, 여기. 이거 저도 직구를 하나 산 적이 있는데. 오, 발베니 이십오 년 레어메리지, 레어메리지입니다. 이백이십만 원. 마데이라. 오, 십 년 코리브레칸 라가블린. 어, 이게 행사 품목 안내도 있네요. 행사 품목. 오셔서 이게 행사 품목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 글렌드로낙, 글렌드로낙 십이 년이 괜찮네. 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라가블린 십육 년 이십일만 구천 원, 팔 년은 십이만 팔천 원. 프로잉라인 가격 괜찮은데? 보모, 어, 보모 십팔 년 좀 땡기는데? 보모 십팔 년. 그 다음에 글렌 그란트. 어? 히비키네. 인질이 있지만 여기 또 이렇게 행사, 행사 품목이 있습니다. 히비키 하모니. 오켄톤쇼는 그냥 국민 인질. 네, 글렌 그란트. 글렌 그란트 십팔 년. 아벨라오입니다. 아벨라오.
하쿠슈가 있는데 났습니다. 국민인질 오케토션. 얘는 냉동실 먹어먹으면 맛있는 술. 저 맥켈란 십팔 년 박스땡이 다 있는 건가? 아란입니다. 아란. 에버필디. 조만간 에버필디 십육 리뷰, 리뷰할 겁니다. 이거 조만간. 백오 씨에스는 다 나갔네요. 백오 씨에스는 없네. 네, 로얄 살루트랑 발렌타인. 요즘 글렌버기가 신동엽 때문에 좀 핫해요. 글렌피딕. 글렌도라낙 지금 십이 년 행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구만 오천 원. 십이 년 구만 오천 원 행사하고 있고요. 향부터 맛까지 피니시랑 다 나와 있습니다. 어. 맥켈란, 맥켈란 더블 cask 십팔 년 이공이이 릴리즈 오십만 원. 이 싼 건지 모르겠네. 옐로우 로즈. 이 술은 참 평이 안 좋아. 잭 다니엘 오, 케이스 멋있는데? 가격은 십만 오천 원. 일 리터나요, 일 리터. 라인은 오만 팔천 원. 팔 년 오만 팔천 원. 레어브레드 십만 사천 원. 켄터키 스피릿 십일만 오천 원. 러셀 싱글 배럴 십삼만 오천 원. 하나만, 하나 남았네요. 러셀 싱배 한 병. 어, 올드 에즈라 칠 년 씨에스. 이것도 좀 구하기 힘든데 세 병이나 있네, 여기. 네, 올드 에즈라 있습니다. 칠 년 올드 에즈라 칠 년 이십일만 오천 원. 끝판왕은 이거야. 십팔 년, 백 년, 백 주년 미즈나라. 이게 끝판왕이에요. 와, 킹조주. 글렌알라키 오십 주년. 여러분, 히비키 삼십 년입니다. 와, 히비키 삼십 년 안에 따단.
기다림의 끝에 너를 만났고 모든 게 새로 느껴져.
와,
Something in my heart
이렇게 보는 것도 처음이네요.
When you ring my valentine.
아, 이 포장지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네, 여기 사장님께서 에디 러셀 친필 사인을 받아오셨는데 한번 부탁하셔서 찍고 있습니다. 러셀 싱배 하나 가져갑니다.
정리하면 글렌알라키 십일 십일만 오천 원, 글렌알라키 십오 십팔만 오천 원, 글렌알라키 십 씨에스 배치 구 십육만 오천 원.
네, 네, 네. 배치 구. 네. 제 구독자 한해서 이렇게 할인을 해주시는 거죠. 여기 찾아오시는 분. 네, 우주토피아라고 말씀해 주시면 이렇게 할인해 드린다고 합니다. 꼭 찾아와 주세요.